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사도행전 23장에서 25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3장의 말씀을 통하여 겉과 속이 같아야 바른 신앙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사도행전 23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아멘. 사도행전 23장은 바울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모함과 천부장이 그런 바울을 가이사랴로 이송하는 내용입니다. 본문 1절에서 3절을 보면 두 사람의 다른 부류의 종교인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바울이고 다른 한 사람은 대제사장 아나니아입니다. 이 두 사람은 다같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였지만 전혀 다른 신앙의 모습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아나니아는 당시 대제사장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은 유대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모든 제사를 총괄하는 인물이며 율법으로 백성을 가르칠 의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아나니아는 겉으로만 보면 거룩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 가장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자신이 경건한 사람임을 보이기 위해 무던히도 애를 썼을 것입니다. 하지만 과연 그가 경건한 사람이었습니까? 아닙니다. 당시 대제사장들이 다 그랬던 것처럼 그 역시 경건한 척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는 율법대로 판단한다고 하면서 율법을 거스르는 자였습니다. 실로 아나니아는 겉과 속이 다른 종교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신앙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가증하게 여기십니다. 주님께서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 7번에 걸쳐 거듭 저주하신 일은 하나님께서 겉과 속이 다른 것을 얼마나 가증스럽게 여기시는지 잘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어떤 인물입니까? 바울은 자신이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고 하였습니다. 양심이란 일반적인 의미로 개인의 도덕적 기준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실 때 마음에 이 양심을 주심으로 그릇된 길로 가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양심은 인간의 타락과 함께 무디어졌고 더러워졌습니다. 그리하여 양심은 본래의 기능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바울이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는 것은 자기 안에 내재된 도덕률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는 의미라기보다는 자신이 회심한 이후 마음에 다시 심기운 복음의 진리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음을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어쨌든 바울의 이 선언은 그가 내면적으로나 외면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았다는 말입니다.
곧 겉과 속이 같은 삶을 살았다는 선언인 것입니다. 실제로 바울의 일생을 보면 그의 고백이 사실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파함과 동시에 그 복음의 가르침에 충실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성도들을 향해서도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울처럼 겉과 속이 같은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옛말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알 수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 내면 세계는 다른 사람이 알기에 어렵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유로 우리 성도들도 자칫 위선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람은 다른 사람의 속을 볼 수 없어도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겉으로 드러난 행위뿐만 아니라 내면까지도 다 감찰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라는 자세로 언제나 겉과 속이 일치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러한 신앙인만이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겉과 속이 같은 바른 신앙을 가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야고보서 3장 10절의 말씀입니다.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겉과 속이 같아야 바른 신앙임을 고백합니다. 위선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언제나 겉과 속이 같은 코람데오의 삶으로 신실한 신앙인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